Bonjour tout le monde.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 알리앙스프랑세즈 신지은입니다. 저와 함께 기초 프랑스어 Amical 일 수업 함께 하시게 되실 텐데요. 자, 우리 Amical 일 수업에서 무엇을 배우게 될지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교재 사 페이지에 보시면요. 커리큘럼 표가 나와 있을 거예요. 자, 우리 Amical 교재는요. Unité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해서 총 육 단원의 어, 대단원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각 대단원은, 각 unité는 leçon 일, 이, 삼, 사로 해가지고요. 네 개의 leçon으로, 네 개의 소단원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 각 leçon에서는요. savoir-faire 노하우인데요. 회화 말하기 노하우를 배울 거고요. Grammaire 문법 배울 거고요. Vocabulaire 어휘 배울 거고요. Phonétique 발음도 배울 거예요. 그래서 우리 Amical 수업은 모든 영역, 말하기, 듣기, 쓰기, 발음, 문법까지 모든 영역을 다 어우르는 종합 기초 프랑스어 수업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우리 수업은 어떻게 구성이 될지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그럼 우리 수업에서 이 Amical 교재를 가지고 배우게 될 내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교재 사 페이지에 보면은요, 이렇게 커리큘럼 표가 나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어, 우리 Amical 책은 unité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각 unité에서 우리는 이런 내용들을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제가 공부하시는 순서 학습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오늘 Leçon zéro bonjour에서는요, 전 여러분에게 우리가 앞으로 무엇을 공부하게 될지를 간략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수업 끝부분에는 우리 교재에서 계속 반복되어서 나오게 될 지시어들을 불어로 몇 가지 가르쳐 드릴 거예요. 오늘은 그 정도를 학습하시게 될 거고요. 자, 우리 Leçon zéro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본격적으로 불어 공부를 시작하시기 전에 제가 여기 어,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 해둔 부분들을 먼저 보시고 어, 본 강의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자, leçon 일부터 순서대로 동영상을 올려놨는데 그 사이사이에 알파벳 수업과 그리고 숫자 발음 수업을 조금 넣어놨는데요. 그 영상들을 중간중간 이렇게 보시고 따라오시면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Leçon zero를 보신 다음에는 우리 알파벳 프랑스어 발음하는 방법 한번 수업을 보시고요. 그 영상을 보시고 그 다음에 숫자 제로부터 이십까지, 영부터 이십까지 어, 어떻게 읽는지 숫자편 보시고요. 그 다음에 Leçon 일, unité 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unité 일에서는요. 저희 일, 이, 삼 꽁딱에서 인사하는 방법, 감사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자기소개하는 방법, 직업 이야기하기, 국적 이야기하기, 이름 이야기하기를 배우게 될 거예요. 자, Unité un에서 문법으로는요, 음, 강세형 인칭 대명사, 나, 너 할 때 쓰는 강세형 인칭 대명사, 그리고 나는, 너는, 그녀는, 우리는 하고 쓰는 주격 인칭 대명사 배우게 될 거예요. 그리고 명사의 형용사, 명사와 형용사 성수를 배우게 될 건데요. 우리 불어에는요, 명사와 형용사의 성이 있어요. 남성형, 여성형이 존재를 해요. 그리고 단수와 복수가 존재해요. 그래서 어, 명사와 형용사 성수를 맞춰서 써줘야 되는데요. 그것들 한번 살펴보게 될 거고요. 영어의 비동사에 해당하는 être 동사, 뭐뭐 이다, 이다라는 뜻의 être 동사 활용을 unité un에서 집중적으로 공부해 보게 될 거예요. 그 다음 unité two에서는요. Qu'est-ce que vous aimez? 당신은 무엇을 좋아하십니까? 라는 관데요. 자, unité deux 들어가시기 전에 여러분 숫자 이십일에서 육십구까지 한번 배우시고 그 다음에 unité two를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Unité two에서는 나이 말하기, 그리고 취미, 기호 이야기하기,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이야기하기, 그리고 사람 외모 묘사하기를 배워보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unité deux 문법은요. 관사, 그리고 부정문, 의문문 만드는 방법, 그리고 영어의 have에 해당하는 avoir 동사, 가지고 있다라는 뜻의 avoir 동사, 동사 변화 활용을 중점적으로 배워보게 될 거예요. 자, unité trois 들어가기 전에는요, 여러분 숫자 칠십부터 백까지 한번 배우고 넘어가시면 좋고요. Unité trois에서는요, faire des projets, 계획 짜기라는 뜻인데요. 장 보고, 길 묻고, 어, 일상생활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회화 표현들을 배우게 될 거예요. 자, unité trois에서는요, 문법으로는 수량 표현, 그리고 부분관사, 우리 불어에서는 셀 수 없는 명사의 양을 나타낼 때 부분관사라는 관사를 붙이는데요. 그 부분관사를 배워볼 거고요. 그리고 명령할 때 쓰는 명령문, 그리고 뭐뭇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할 때 쓰는 il faut 구문, 그리고 원하다라는 뜻의 vouloir 동사 변화를 중점적으로 배우게 될 거예요. 자, unité quatre 넘어가시기 전에는요. 숫자 백일에서 일 조까지 숫자 편의 마지막 편이에요. 숫자를 배우시고 넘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Unité quatre는 Qu'est-ce que vous avez fait hier? 어제 무엇을 하셨나요? 라는 제목인데요. 자, 여기서는요. 시간 이야기하기, 약속 잡기, 그리고 가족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이런 회화 표현들을 배우시게 될 거고요. 문법으로는요. 어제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시제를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복합과거, 과거를 얘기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복합과거 시제를 배우게 될 거고요. 더불어서 곧 일어날 일을 얘기할 때 쓰는 근접 미래 시제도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나의, 너의, 그의 할 때 쓰는 소유 형용사, 그리고 대명동사의 형태를 배우시게 될 거예요. 자, unité cinq에서는요. Vous êtes arrivé quand? 언제 도착하셨나요? 라는 뜻인데요. 자, 계획, 음, 계획을 얘기하기, 개인적인 계획이나 뭐 미래, 장래 계획을 얘기하는 거, 그리고 날씨 이야기하는 거 배워볼 거예요. 자, unité cinq에서는 문법으로 복합과거 계속해서 복습할 거고요. 반복해서 배울 거고, 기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그리고 국가명, 지명 앞에 쓰는 전치사, 전치사를 좀 배우게 될 거예요. 자, 마지막 unité six에서는요. Avant c'était différent. 전에는 매우 달랐어요 라는 뜻인데요. 자, unité six에서는 상황 설명하기, 그리고 뉴스 이해하기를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unité six에서는 자, 반과거, 우리 과거 시제, 복합과거와 더불어 가장 많이 쓰이는 과거에 반복된 일을 얘기할 때 쓰는 반과거 시제 배우시게 될 거고요. 나를, 너를, 그리고 너에게, 그에게 해당하는 목적격 대명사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비교급 표현까지 이렇게 해서 우리가 Amical 교재에서 함께 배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많은 내용들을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쵸? 그럼 우리 수업은 어떻게 구성될지 보도록 할게요. 저희 수업은요, 각 leçon별로 여러분 본 강의와 연습 문제 풀이 강의 두 가지 강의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자, 본 강의에서는요, 본문 내용을 학습하게 될 건데요. 자, 본문을 보시면 보통 dialogue 하나, 둘, 두 개에서 혹은 세 개 정도까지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회화 표현들을 배우실 거고요. 발음 배우실 거고, 어휘, 문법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jeu de rôle, 상황극 역할놀이 하는 거 배우시고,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civilisation 해가지고 프랑스 문화 상식을 배우시게 될 거예요. 이렇게 구성된 본 강의 수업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뒷장에 보면은 연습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연습 문제를 풀고 나서 연습 문제 풀이 강의를 보시면 되는데요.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복습하고 복, 어, 본 강의에서 배운 내용을 복습하고 문제풀이를 함께하는 강의가 될 거예요. 그래서 문제풀이 강의 전에는 반드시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고 수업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강의가, 두 개의 강의가 한 세트로 어, 레슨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설명드린 방식과 순서대로 공부를 하시면 혼자서도 불어를 잘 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 공부하실 때 발음이 항상 걱정이실 수 있잖아요. 자, 발음은 저희가 발음편 따로 동영상 강의 올려둔 게 있으니까 그 동영상 강의를 Amical 수업과 함께 들으시면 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자, 열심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우리 책에서 계속 반복해서 나오게 될 지시어들 한번 익혀볼게요. 자, 교재 연습 문제 풀이나 뭐 예시에서 이렇게 해보세요 하고 지시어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시어들 미리 배워볼 테니까 익혀보실게요. 자, 들으세요 라고 할 때는요. Écoutez, écoutez. 들으세요. Écoutez 하고요. 따라하세요. Répétez, répétez. 따라하세요. Répétez. 보세요. Regardez, regardez. 보세요. Regardez. 쓰세요. Écrivez, écrivez. 쓰세요. Écrivez. 자, 읽으세요. Lisez, lisez. 읽으세요. Lisez. 연결하세요. Reliez, reliez. 연결하세요. Reliez. 체크하세요. Cochez, cochez. 체크하세요. Cochez. 자, 빈칸을 채우세요. Complétez, complétez. 채우세요. Complétez. 동그라미 치세요. Entourez, entourez. 동그라미 치세요. Entourez. 자, 취소선을 그으세요. Barrez, barrez. 취소선을 그으세요. Barrez. 네, 여기까지 저희 지시어들 살펴봤는데요. 자, 이 표현을 잘 익혀두시면 앞으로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Leçon zero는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Leçon 일에서, Leçon 일에서 만나요, 여러분. Au revoir.